네, 안녕하세요. 축구 인싸 축사 여러분, 장비빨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스피드 축구화가 이렇게 편할 수 있구나, 푸마 원 원 레더 축구화입니다. 제가 이 축구화를 신어보고 딱 느낀 점이, 아, 푸마가 진짜 작정하고 만들었구나. 먼저 제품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객관적인 리뷰입니다. 이 푸마 원 원 레더 축구화는 세 가지를 강조하는 축구화입니다. Fit, Feel, Fast. 바로 착용감, 터치감, 스피드 모두를 하나에 넣은 축구화가 바로 이 원 축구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성격을 담은 축구화인 만큼 다양한 소재가 사용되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축구화 앞부분에는 천연 캥거루 가죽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tongue과 발목 부분에는 이 에보 니트가 사용이 되었고요. 옆면과 뒷면에는 인조 가죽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사용된 소재만큼이나 적절한 배치도 중요한데요. 이 천연 캥거루 가죽을 감각이 예민한 발 앞쪽 부분에 사용하면서 부드러운 터치감과 착용감을 느낄 수 있게 했고, 발목 관절의 움직임이 많은 부분은 에보 니트를 사용을 해서 움직임이 많아도 불편하지 않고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인조 가죽을 사용해서 옆과 뒤쪽을 견고하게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거기다가 페박스 소재를 사용한 Rapid Sprint outsole 덕분에 무게가 가벼운 동시에 유연한 outsole을 탑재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이 Fuse Fit Technology라는 기술인데요. 발목 부분에 이렇게 추가로 구성되어 있는 끈 구멍들이 있습니다. 마치 넷핏 기술처럼 사용자의 발에 맞게 끈 구멍을 조절해서 더 조이거나 덜 조이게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을지 이따 주관적인 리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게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기준 백팔십구 그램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착 후에 전해드리는 주관적인 리뷰입니다. 제가 처음 신으면서 느꼈던 착용감은 상당히 부드럽다입니다. 여기에 가장 크게 작용한 것이 이 앞부분에 사용된 캥거루 가죽입니다. 부드러운 가죽 느낌이 발까지 전해지는 훌륭한 착용감이었습니다. 그리고 발등과 발목 부분에 사용된 이 에보 니트는 신축성으로 꽉 잡아주는 역할보다는 부드러운 유연성으로 움직임이 있는 발목 부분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이었고, 꽉 잡아주는 역할은 축구화 끈이 제대로 해주었습니다. 특히 이 Fuse Fit Technology는 이 발등 상단의 조임 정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실제로 상당히 유용했습니다. 더 강하게 조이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깊숙한 끈 구멍으로 끈을 묶으면 훨씬 강하게 압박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꿈치에는 넓은 영역으로 얇은 패드가 있어서 뒤꿈치를 은은하게 감싸는 느낌이 듭니다. 앞부분에 사용된 천연 캥거루 가죽 덕분에 터치감이 상당히 부드럽게 좋았고 슈팅 시에는 발등 니트 부분에 맞는 부드러운 슈팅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 이 페박스 outsole 덕분에 체감 무게가 확 줄었습니다. 페박스 outsole은 가벼운 무게뿐만 아니라 유연하기까지 해서 맨발로 뛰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스터드는 주로 원형 스터드가 사용이 되었고 이 가속이나 감속이 필요한 적절한 위치에 블레이드 스터드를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인 스터드 길이는 에프지 스터드 기준으로 긴 편은 아니지만 앞에서 두 번째 줄에 이 양옆 스터드는 다소 길게 느껴졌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인솔은 소재, 촉감, 쿠션감 모두 평범한 인솔이었습니다. 축구화가 발볼이 좁고 길이는 그에 비해 길게 나왔습니다. 발볼이 보통인 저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 사이즈를 살짝 타이트하게 불편 없이 착용하였습니다. 발볼이 넓은 분들은 오 밀리미터 크게 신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착용감, 터치감, 스피드 모두 하나에 다 갖춘 푸마 원 원 레더 축구화는 뛰어난 스피드로 아게로, 루카쿠와 같은 공격적인 선수들도 신고 있지만 이 터치감과 착용감도 좋아서 파브레가스와 고딘처럼 미드필더와 수비수도 신는 축구화입니다. 착용감, 터치감, 스피드 모두 기본 이상의 퍼포먼스를 가진 축구화를 찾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구독과 함께 영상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